네.
안녕하십니까?
네, 세븐틴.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승관이 모니터 하는 척 핸드폰 하지 마.
맞아. 아, 승관아 방송에 집중 좀 하자, 집중 좀.
나는 모니터 하려고 핸드폰 이걸로 바꿨어.
배구 보려고.
정한 씨 큐.
네. 아, 온 가족이 함께해야 할 추석인데 시기가 시기인 만큼 아쉬운 연휴를 보내고 있게 될 캐럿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캐럿들의 아쉬운 마음을 덜어드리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네. 우지, 잘 있었나요?
네.
아, 네. 호싱이 잘 있었나요?
잘 있었어요.
네, 승관이 잘 있었죠? 네. 조슈아 어땠나요?
아, 너무 좋았습니다.
아, 원우.
Good.
네, 에스쿱 따뚜.
잘 지냈습니다.
네, 도겸이.
아히야, 히야.
버논이.
어히어, 히어.
아허허. 인규.
해피 추석.
네, 디노. 네, 이랬습니다.
우리의 웃음이 다야.
야,
야, 타이밍 너무 좋았어요. 와.
타이밍이 좋다. 아, 디노 씨 최근에 그 뭐냐 사진 속 우리의 웃음이 다 이거 너무 많이 해서 이제 그만하고 싶다고 하지
네. 제가 언제 그랬죠? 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아요.
아, 그랬군요.
뭐든 저는 많이 하는 걸 좋아해요.
아, 근데 너무 좋아요, 저도.
정한 씨 자작곡은 어떻게 됐어요?
아, 자작곡 난리 나던데.
정한 씨의 자작곡!
이건 이런 거 해주는 거야?
자작곡 뭐야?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씨의 자작곡!
오, 진짜 울린다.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제목이 뭐죠?
아니 뭐 네.
아이모
아이모
아이모 한 소절 한 소절.
아이모. 아이모 색다르다.
그거는 제가 따뜻한 우유 틀어서.
아, 싫어요.
정한 씨.
네?
근데 라이브 클립도 한번 찍어주시면 안 돼요?
아, 그건 제가 알아서 할게요.
근데 정한 씨 한 소절 해주시면 안 돼요? 내가 이거 TV에서 유튜브 틀고 봤거든요. 너무 좋더라.
네.
5, 6, 7, 8.
너무 부끄럽다.
진짜 짧게, 진짜 짧게, 짧게, 짧게.
진짜 짧게.
이건 꿈이야. 아, 이건 제가 네, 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저희가 오늘 이렇게 사실 준이랑 명호가 없어서 13명이서 다 같이 인사드리고 싶었는데 잘 있니?
네. <laughs> 잘 있니?
아까
네, 이거 보고 있을 거예요, 애들이.
아까 영통했잖아, 그치?
좋다. 잘 있니?
아니 사실 저 오늘 TMI를 말하고 싶은 게 있어요.
뭐예요, 뭐예요?
오늘 제가 엑스칼리버를 보러 갔어요.
아, 또 디노 또 보러 왔죠.
엑스칼리버를 처음 이제 또 보러 가게 되는데 와, 도겸이 형이 너무 멋있어서 이 말은 제가 꼭 V LIVE를 하니까 여기서 말해야겠다. 이 생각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문자 쓰기 귀찮았던 거 아닌가요?
저는 문자보다는 전화, 전화보다는 만남. 뭐
전화 안 왔는데.
아, 전화보단 만남.
만남보다는 V LIVE. 이렇게 해서 이게 말하는 걸 좋아해요.
네네.
또 저도 봤는데 아, 이게 이제 그냥 클래스가 아, 다르더라고요.
맞아요.
아, 다르죠.
그죠? 네. 아, 근데 도겸이 전 난나의 것을 너무 좋아하는데 초반에 나와가지고
진짜 보는데 같이 보는데 옆에서 난나의 것 나오는데 갑자기 자기가 막 이러는 거예요. 다들 가만히 있는데 내가 너무 창피해가지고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다들 마스크 쓰고 있는데 난 내가 너무 최애곡이 나온 거야.
뭔 느낌인 줄 알아.
그럼 댓글을 좀 읽어볼까요?
네, 댓글 지금
읽어보세요. 승관이다.
아, 진짜 댓글 그냥 읽었네요.
저 처음 보시나 봐요.
처음 보시나 너희들은 처음부터 너무 시끄러워.
입덕은 환영.
내 귀. 네? 라는 댓글이.
딱 그 직역이 돼 있는.
라는 댓글이.
아, 좀 조용히 좀 해봐.
아, 죄송합니다.
저희가 단체 우와 브이라이브 정말 이렇게 하잖아요.
네.
우와.
이렇게 하잖아요.
단체 우와.
그러니까 뭔가 그러니까 개인 말고를 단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개인 빼고 그냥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오늘 어떤 시간인 거죠?
아니, 그러니까 오늘 사실 그냥 한 시간 동안 놀래요.
네.
그 뭐 저랑 디노가 이제 준이랑 명호가 지금 없으니까 그 힙합 팀이랑 보컬 팀으로 나눠져서 뭐 게임을 하라고 하는데 사실 이걸 어떻게 이끌어갈까가 지금 고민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그 추석 때는 진짜 다 같이 이제 재밌게 놀잖아요. 그거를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윷놀이를 하다던가 뭐.
네.
알까기 한번 할까요?
알까기 좋죠.
그래요, 그래요.
아니면은 바둑알이 있으니까 알품기 어때요?
알까기를
근데 얘는 원래 안 먹히는 걸 미는 애라서 괜찮아요. 네.
이거 먹힐 거라 생각해서 했던 형은 아닐 거예요.
안 먹힐 걸 계산하고 미는 거기 때문에.
저는 제가 안 웃긴 걸 알아요.
이 고잉이었으면 너무 재밌게 편집이 됐을 텐데.
네.
다 같이서 윷놀이 해도 재밌겠다.
네, 윷놀이를 할까요? 그럼?
재밌겠다.
야, 그래, 일단 팀을 나눠야 되는 거 아니야?
자, 그러면 디노랑 호시가 그러면 힙합 팀과 보컬 팀 중 갈 팀을
그래, 팀을 나눠야 돼.
나 그렇게 생각해. 근데 힙합과 포포를 나누지 말고 섞자.
이제 그냥 너무 섞자.
자리로.
디노랑 호시가 뽑아.
아니 여기서 반을 나누 그래, 여기서 딱 반 나누면 되겠다.
반은 반을 나눠.
그쪽
승철이 형만 어떻게 할 거야?
쿱스 형만 골라.
쿱스 형은 반으로 가자.
그럼 나 디노랑 팀 해야 되는 건 거지?
쿱스 형은 쿱이랑 스로
뭐 내키지가 않으면
네, 좋아, 좋아.
내키지 않으면
그러니까 S 쿱스를 S랑 쿱스로 나눌래?
그치?
좋다.
S팀, 쿱스팀.
그래서 둘 다 게임을 둘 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S팀이랑 쿱스팀이 게임하는데 S 쿱스는 모든 팀에 이제 있는 거지. 그러니까 한 팀으로 가지 않고.
아, S팀과 쿱스팀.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 팀에 있을 때는 S고 저기는 쿱스고.
괜찮다.
안 고르고 두 팀 다 게임하는 걸로.
쿱스는 S팀, 그리고 쿱스, 도겸, 버논, 민규, 정한, 디노는 쿱스 팀. 이에요.
준비, 좋지, 좋지. 그래서 지금 싫어요. 준비, 시작.
앞으로 단체 할 거면 리허설을 하고 하자. 저거 이거 쟤네들끼리 놀 거면 왜 하잖아.
아, 근데 이거 애초에 다 된다고 했어.
너무 아니, 흩어져서 놀 거면 승관이 형 이거 해봐.
승관이 하려고 그래. 너
한 번만 해봐. 재밌다니까.
메이저 예능인은 달라. 메이저 예능인은 이게 틀이 짜져 있어야 돼.
하고 있잖아.
재밌다니까 이게.
방향 전환은 어떻게 된 거야?
방향 전환 못해.
그거는 그냥 형이 네.
자, 그럼 첫 번째 게임. 릴레리 릴레리
릴레리
릴레리 꼴레리 릴레리 꼴레리 릴레리 꼴레리
릴레이 말타기.
말차기. 우리 정말 기본적으로 약간 이러니까 우리 주간아이 약간 그 주간 아이돌 느낌 나지 않아요? 제기차기 한번 해볼까?
제기차기 좋다. 제기차기. 누가 더 많이 하나.
주간 아이돌 느낌.
제기차기 좋다.
좋아, 좋아. 근데 형돈이 형 내가 형돈이 형.
지금부터 세븐틴 제기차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민프콘 씨 그리고 저는 네, 민프콘.
형, 나 선글라스 이제 가져올까?
왜?
길래?
번호.
그러면 우선 벌칙을 정하자. 팀별로. 팀별로.
아, 깜짝이야.
형 이거 하지 마.
아, 마음대로 놀게 해주면 왜?
오케이, 그럼 지금부터 다시 집중해서 진행해 주세요.
껴봐, 껴봐.
오케이, 첫 번째 게임 제기차기.
오케이.
진팀 벌칙은 뭔가요?
야, 이 완전 엉망인 거 이거 되게 재밌는데.
그러면은 팀의 제기 수를 총 다 합쳐서 진 팀이 벌칙을 받는 건가요?
그렇죠.
자, 첫 번째 S팀의 첫 번째 주자.
네, 제가 나가겠습니다.
호시.
호시.
초를 정하고 하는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제기차기인데 누가 초를
아니 그 안에 많이 하는
떨어지면 끝나는 거예요.
제기차기 제한 시간이
많이 하게 일부러.
그것도 재밌다. 근데 10초 안에 많이 차기 막.
S팀 첫 번째 주자 호시.
혹시 지금 제기 들고선 40초 동안 있었던 거 알지?
네, 호흡을 맞춰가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아, 근데 이게 신발만 안 컸으면 더 찰 수 있어.
그래. 그러니까 벌칙을 그러면은 송편을 아주 맛있게 먹기?
좋다. 좋은데?
좋다. 송편 CF 찍기.
그래 그래. 진짜 야, 송편 CF 찍는 거야. 그냥 하나씩 먹으면서.
자, 그러면 쿱스팀 나와주세요.
오케이. 누구야?
도겸아 보여줘.
민규 가세요. 오케이. 딱 좋았어.
가자.
오케이. 준비 시작.
자.
내 뜻대로.
하나.
내 뜻대로 안 되는.
좋아 좋아.
하지만 세상은 우리 옆에 있어요.
S팀
우징징.
저가요?
저희 노래 정말 좋은데 조금만 제가 줄이고 할까 봐요.
저도 신발이 크네.
아니, 노래가 있으니까 더 재밌긴 하네.
그래요? 그러면 또 어떻게 할까요?
적당하게 키워주세요.
근데 우리 앞에 나왔으니까 집중해 주세요.
네.
오케이.
우지 씨 소감이 각오가 어떠신가요?
그런 거 해야 됩니까?
오늘 되게 힘들 것 같은데.
오늘
하나,
둘.
여기서 차서 이렇게 날아갔어요.
뭔가 원한이 있었던 게 아닐까.
아니야, 신발이 너무 커서 이게 발이 제대로 안 갑니다.
여러분 이건 바로 이게 바로 난장판 아닙니까?
아, 근데 추석의 분위기는 원래 난장판이야.
오늘 제목 바꾸죠. 세븐틴 난장판.
좋아요, 좋아요.
노래 제목 난장판 좋. 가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난장판 모두 약간 EDM이라
자, 다음 홍조 씨.
주명을
홍조신가요?
아, 조시 좀 기쁘게 좀 나와줘.
다시 나와. 자, 기쁘게. 다음은 홍조시. 아주 그냥 반동을 이용해가지고.
뭐야?
아주 그냥 반동.
뭐야?
좋아, 좋아, 그런 거 좋아.
천재다.
좋아, 좋아, 그런 거.
가자. 가겠습니다.
조시 둘.
저기 너무 잘한데?
야, 근데 어떻게 발보다 못하는.
이것 때문에 좀.
그치? 이게 아이템이야. 우리 쪽에서 깔아놓은 거야.
다음 정한 씨.
오케이, 오케이.
부탁드려요.
형이 많이 해줘야 돼.
보여줘요. 오케이, 오케이. 진짜 몇 개 정도?
10개, 10개.
12개, 12개.
이렇게 갈게요. 시작.
정한이 잘할 것 같아.
하나, 5, 둘, 나이스. 방해 뭡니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6개. 재밌게 이거 있다고 할까요?
팀워크가 있잖아. 뭐죠?
에이, 재미가 없다.
아, 재미가 없다. MC 뭐냐?
다 넘어가줘야지.
아니야.
아니야, 알겠어.
S팀?
원우!
원우 형.
아, 뭔가 좋아. 조슈아의 아이템을 가져가 보지만.
네. 자, 해볼게요. 네.
원우 웃길 것 같아.
원우 웃길 것 같아.
좋아, 좋아.
이거 빵개 아니야, 빵개?
원우 형이 재기의 신이네.
저는 호시 형이랑.
재기의 신이야.
아, 민규, 오케이. 아, 민규. 민규.
바지 딱 들고.
꼭 저렇게 하는데 잘 못하죠.
도령.
하나, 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오늘 솔직히 오늘 방송을 우리 슈아 씨 그 넘어지는 걸로
조슈아 MVP 줘야 돼요.
네, 오늘 그걸로 오늘 끝나가지고.
오케이, 승관이 가자.
그 승관이가 구기 종목을 진짜 좋아하는데 진짜 못해요.
이게 구기
10월 11일 라켓보이즈 많은 사람들 진짜
과연 메이저 예능인은
조슈아를 이길 수 있을 것인지. 원우도 재밌었거든요.
전 잘할게요.
와, 이거 어떻게?
전 잘할게요.
난 두 개 했는데.
아, 잠깐. 야, 그래도 야, 이거 우리 팀의 예능을 좀 그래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진짜 이거.
야, 승아 여기서 재미없으면 벌칙해.
오케이, 오케이. 좀 편집을 시켜주세요.
근데 승관 힘들겠다.
우리 팀에 이걸 하는지 모르겠는데. 자, 메이저 예능인지 모르겠지만 예능의 신, 예능 신인상에 빛나는 그 이름 부승관.
예능의 신!
가자.
어떻게 재밌게 할 건지 어떻게.
거기서
두 개.
아까 전에 승관이가 그렇게 내가 했을 때 잘난 척 해가지고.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스부파, 스부파.
스트리트
좋아요, 좋아요. 이거는 살렸어요.
미안해.
네, 자, 다음 우리.
다음. 디노.
제가 몇 개 할 거야? 여유 있게 한 7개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디노 7개 가자.
최고 시간을 높게 함으로써 저의 이동거리 시간을 준 다음에 그 다음에 받아서 차는.
오케이, 오케이.
하나. 위로 올라간 다음에.
거의 뭐 디노가 올라갈. 첫 번째 팀 어디 팀으로 가실 건가요?
쿱스 팀 거부터 할게요.
쿱스 팀 거죠. 먼저 했답니다. 준비.
에스쿱스. 에스쿱스.
가자.
하나,
둘, 넷,
에이, 에이,
오,
다섯, 여섯.
자, S팀 거는 특별한
제가 던져드릴게요.
던져드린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야,
셋.
마지막 정말 대단한 사기꾼입니다.
13개를 하면서 최종 결과 쿱스 팀 19개, S팀 24개로 S팀 승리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정정당당히 했어가지고 이거는 저희가 패배를 어떻게 그러면은 두 번째 게임으로 이어 알까기 어때요?
아, 원우의
저희가 그 이제 스태프분들께서 모니터라고 이걸 주시잖아요. 근데 지금 잠금이 걸렸는데 계속 이제 장기용 선배님이 계속 보여가지고 제가 장기용 선배님께서 계속 보여서 이제 화면 조금만 풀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누구 어떤 선배님?
저희 콘서트 콘서트 오시지 않았었어요?
맞아요. 저희 콘서트도 아마 오셨었고.
아, 그래요?
오셨었어.
언제?
어떻게?
어떻게?
그냥 우리 좋아해 주신다고 해가지고 그때 뭐 말씀
진짜? 아, 미안해요. 헷갈렸어요.
아니 다른 분이죠.
아니 콘서트에 오셨다고 했었어요.
아, 장기용.
근데 아니면은 죄송합니다.
아니면 아, 왔었어.
나도
오셨었어. 그러니까 장기하 씨로 들었어, 나가지고. 아, 장기용 씨 맞아.
정말 죄송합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라마 좋아. 어쨌든 자 다음 게임을 한번.
그러면 다음 게임 버논이를 이겨라 할리갈리 어때요?
좋다.
그거 절대 못 이겨요.
그러면 아까 호시가 말했던 알품기 한번 하던가요?
알품기 할까요?
그래, 알품기 하자.
그러면 알품기 하고 있자.
알품기 하고 있고 만약에 이게 부화가 된다 하면은 손 들어서.
그러면은 저랑 도겸이랑 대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여러분.
오케이.
태어났으면 좋겠다, 진짜. 이 안에 뭐가 있는 거죠?
이 안에는 이제 보통 이제
여러분.
거기 바둑이가 있어요.
아니요.
아니지.
알까기를 할까요?
네. 아, 이어달리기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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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오케이. 우리 팀도 나부터 할게.
네. 그래.
뭐 한다고?
알까기. 알까기. 우지.
뭐 한다고?
우리 나와서 알까기.
지금 좀 정신이 없. 경기를 하면서도 라이브를 하면서도 먹을 건 먹어야죠.
추석에는 또 약과와 송편.
네.
아, 약과 맛있네. 약과 PPL인가요?
아니요.
저희 약과.
저희 돈 저희 산.
내 돈 내산.
하고 있나요?
첫 번째 민규 우지. 민규 우지. 자, 알까기 두 개로 바둑알 두 개로 진행하도록
이게 뭐야? 민규 우지.
아이고.
윤정한! 아, 말 안 들어 요즘.
아니, 나 없어도 할 줄 알았어.
제가 볼 때 정한이 형은 저기 박사님 한번 만나야 돼요.
홍은영 박사님 한번 봐야 돼요.
그럼 가위가위보 하시고 이기시는 분이 성공을 하시죠.
박사님 한번
가위바위보.
상표.
아, 이거 왜 이렇게 울려?
아, 처음에는 약하게 가네. 가자, 가자.
과연, 아, 어? 저 뭐죠?
알까기 보이게,
근데 이거 알까기가 되는
둘 다 뭐예요?
그러니까 이 바둑알이 잘 안 돼. 아까 해봤는데.
둘이 뭐예요?
잘 안 가져요.
야, 아주 흥미진진하네요.
오! 비껴치기로 딱!
야! 다음 호시!
저요! 저 알까기 진짜 잘해요.
네.
너무 재밌는데?
여기 반 안에서 아무데나 두셔도 돼요. 호시부터.
민규 형은 지금 약 까먹으면서
1대1 상황, 1대1 상황. 이길 수 있다!
다음 조슈아.
오케이.
안 보셨죠?
반칙 아닙니까?
오케이.
한 개 날라갔다.
자, 하겠습니다.
정한이 형, 정한이 형.
자, 여러분. 네, 가겠습니다.
야, 아주 그냥 너무나도 박진감 넘치는
자연스럽게. 정한이 형 진지 지금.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재밌지, 재밌지.
알까기를 보고 계시는데요.
아, 큰일 났지. 슈아 이거 자기가 떨어질 거야.
주시면 제가 찍을까요? 여기서? 뭔가.
괜찮아? 요.
이게 지금
이게 딱 좋은 것 같은데 지금?
좋다, 좋다. 요.
와, 디노, 디노. 있으면 형은 기쁘다.
도전하러 왔습니다.
도전하러 왔습니다.
그래요.
오케이, 두 개 두시고요.
역시 추석에는 송편.
일열 일관.
어허, 이도령.
가족분들과 행복한 한가위 보내세요.
오케이, 이겼어. 나가주시고요. 원우.
이거 좀 더.
에헴. 하면 돼요. 오, 좋아요. 진호야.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사실 잘 못해.
아, 잘했어, 잘했어.
귀여워.
이걸 알까기 잘 안 해봤어.
아, 원우 형이 그 바둑알 치는 법을 안 해.
근데 이게 판이 약간 좀 빳빳해.
오케이.
오케이, 다음 사람.
졌어.
누구야?
오케이.
도겸이.
아니.
도겸 엄지로 쳐, 엄지로.
다음 게임은 뭐 하냐고.
그래야지 그 너가 안 나가는
와, 정말 흥미진진하다.
<laughs> 진짜 엄지로 쳤네 그냥.
아니, 못해.
이렇게 좋아. 이렇게 이렇게.
야, 원우 잘한다.
좋아, 좋아, 도겸아. 좋아.
야, 원우야, 너 바둑왕 같은데?
좋아.
바둑왕 같다고?
야, 이게 다음 사람.
그럼 우리 쿱스 대 쿱스 가자.
승관이 MC가 더 빠지는 걸로.
좋아.
승관 대 버논.
이번 알까기 판은 쿱스 형 없이 가고.
그래요, 그래요.
와, 이거 좋다. 이거 이렇게
가위바위보.
오케이, 갑시다.
바로 나가죠.
저 바둑 한 7단 정도 됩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잘하는 거야?
나이스! 봤어?
근데 나도
게임에서 그 있어요. 그 계급 같은 거. 그래 있었던 것 같은데.
알까기는 이겁니다. 자고로.
뭐죠?
와,
야, 북각이 아주 그냥.
북각이 확실히 승관이가 구기 종목 잘해.
나도
동그랗잖아.
동그란 걸로 다 잘하네, 승관이가.
아, 구기 종목 잘하네.
바둑 알이잖아요.
구기 종목.
구기 종목이잖아.
라켓보이즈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혹시 메이저 예능 틈틈이 홍보하는.
아니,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야, 알까기 참 잘한다.
야, 잘한다.
거기 한 번 더.
정한 대 부승관.
근데 승관이 이길 사람 약간 정한이 형밖에 없는 거 같아.
아, 근데 쿱스 대 쿱스 더
제가 먼저 정한이 형
아, 도전하러 왔습니다.
아, 승관이 진짜 잘한다.
갑시다. 가위바위보.
얘가 저런 애가 없다니까.
공격 들어가나요?
요거리에서 공격이 들어가죠?
야, 승관이.
사람을 처음 봤어요.
저 배려심. 와.
근데 승관이 진짜 잘한다.
잘한다.
진짜 잘한다.
제가 저희는 있었거든요, 수업 시간에. 그러니까 그 학창 아니,
수업 시간에.
과목이 있었나요? 알까기 과목?
아니, 쉬는 시간에 항상 해가지고.
아, 진짜?
이거 밥 먹고 알까기만.
아, 약하겠다.
밥 먹고 알까기.
거의 그 정도였죠, 그때 초등학교 때.
옛날 알까기 게임 재밌었는데.
야, 잘해, 진짜 잘해.
정한이 형도 잘하네.
야, 디노야, 박수 치면 안 될 것 같아.
잘해 뭐야?
상으로 승관 씨가 MC 계속하세요.
이게 뭐해?
진짜 쿱스 씨는 아직 인더숲에 계신 거죠?
그럼 우리 이제.